네, 이우민 콤비네이션 좋습니다.
힘 빼고 저렇게
네, 맞으면 안 됩니다. 네, 웰터급 한국 챔피언 이우민 선수가 네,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챔피언이라고 하네요.
네.
어디 아시아 챔피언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운동 구력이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솔직히 저런 스피드 정도를 가지고 있으면은 충분히 이우민 선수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우민 원투. 네, 원투 제대로 들어갔는데요. 네, 좁은 거리에서 쇼트 이우민의 장기가 나왔죠.
오히려 살레스 선수가 빈틈 잘 노렸어요, 방금.
퍼붓고 있는 이우민.
4라운드 경기들의 선수들께서 안 보였던 그런 짧은 슈트 연타가 이우민 선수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맞습니다. 네, 이우민 좋았습니다. 막살레스 어퍼컷. 이우민 선수.
저게 사실 몸 가운데서 나오기 때문에 저렇게 빨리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말씀하셨던 간결한 펀치, 하지만 강력하죠. 머리 앞에서 바로 나오니까요.
이우민 선수도 경기 오래 가져갈 생각 없어요, 지금.
네, 바로 끝낼 생각입니다.
오, 좋다, 야. 생각보다 무게감도 있고, 안이 빵빵하고 골사네. 철봉에다가 글러브까지 다 합쳐도 체육관 한 달 비용이 안 되니까 저렴한 가격에 집에 홈짐이 생기는 거네요. 일단 아파트 같은 치면 시끄럽다고 할 것 같은데 소리도 상당히 작아요. 안이 꽉 차 있고 무게감도 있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스칸다 파이트 기어. 훌륭한 제품입니다.
네, 이우민 콤비네이션 좋습니다. 바디.
이우민 선수 콤비네이션 좋은데 조금만 더 힘 빼고 저렇게 도깨비 주먹 허용.
네, 맞으면 안 됩니다. 침착하게 반대로. 예, 바디 좋았습니다. 이우민.
사실 이우민 선수 정도의 구력이면 이제 본인이 좀 능구렁이 같은 맛도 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본인도 잘할 거예요, 지금.
네. 네, 가드 좋았습니다.
안면에 유효타 좋았습니다. 방금 어퍼 살레 선수 굉장히 좋네요.
예, 크게 라이트 훅 했지만, 예, 바디 허용하는 네.
이우민 선수도 지금 출혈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네, 다운인가요?
바디 들어갔어요, 방금.
마크살레스. 네, 말씀드린 대로 이번 라운드에서 KO가 나오네요. 이우민 선수
살레 선수 지금 출혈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동양에 다가갑니다.